어디서 나오셨나요?
계세요. 예. 예. 자, 일단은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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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실 수는 없습니다.
잠깐만요. 예, 잠- 잠깐. 아니요, 영장,
아니, 저희 변호사가
잠시만요.
영장 확인하고 들어가셔야죠.
확- 확인하고 들어가야죠. 이건
영장, 아니요,
영장 안에 들어가서 확인시켜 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여기,
저희
여세요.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변호사가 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알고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알고 있어요.
네네.
잠깐만요. 예.
일단 들어갈게요. 일단 들어갈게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영장,
지금 여기서 영장 보여드릴 수 없어요. 문 여세요.
아니, 아니요.
아, 저, 뭐,
담당
예, 영장 보여드릴 수가
검사님, 잠깐만.
변호사가 오면 저희가 문
없어요.
아니, 검사님.
열겠습니다.
예, 그럼 대기하고 있을게요.
네, 대기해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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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저희가 들어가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왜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냐고요? 저희는 권한이 있어요. 저희는 있다고요. 안에는 누가 계시나요?
아니요, 아무도 없습니다.
아, 두 분만 계시는 거예요?
네네네.
나머지
이따, 이따 의총에서 입장 발표를 할 거예요.
아, 의총에서 입장 발표 네.
네, 신상 발언 할 겁니다. 네. 명백한 국면 전환형 그 기획 수사 무리한 겁니다. 사실관계 전혀 맞지 않고요.
돈봉투 열 개가 준비됐으니 민주당 윤관석 의원에게 전달해달라. 사업가로부터 십억 원 상당의 금품을 받은 혐의로 징역 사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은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의 휴대전화에 담긴 녹음 내용이라고 합니다. 돈봉투 선거가 백육십구 석을 가진 원내 제일 당의 당내 선거에서 횡행하고 있었다면 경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쯤 되면 민주당의 전당대회는 돈당대회, 쩐당대회라고 표현될 정도로 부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검찰은 이천이십일 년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뿌려진 금품을 구천만 원으로 특정했습니다. 윤관석, 이성만 의원을 핵심 공여자로 보고 있는데 금품 공여자뿐 아니라 수수자도 수사할 방침이라 수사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상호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전당대회 경선을 앞두고 돈봉투 전달 정황을 확인한 검찰은 윤관석, 이성만 의원을 핵심 공여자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이 송영길 전 대표 당선을 위해 국회의원 열 명과 대의원들에게 구천만 원 정도를 제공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겐 삼백만 원짜리 돈봉투로 모두 육천만 원이, 대의원들에겐 오십만 원짜리로 삼천만 원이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금품을 준 사람들뿐 아니라 받은 이들도 수사할 방침입니다. 앞서 검찰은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녹취에서 선거 캠프 조직을 관리하던 강모 한국공공기관감사협회장이 자금을 마련해 윤 의원에게 전달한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이후 객관적으로 확보한 증거와 관계자 진술 등을 토대로 혐의를 구체화해 강제수사에 나섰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송 전 대표의 당선을 위해 각자 역할에서 활동하며 다양한 경로로 금품을 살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시 윤 의원은 송영길 캠프에서 선거를 도왔고 인천이 지역구인 이 의원도 지역위원장들을 관리했습니다. 검찰은 압수물 분석이 끝나면 윤 의원 등 핵심 관계자들을 잇따라 소환할 방침입니다. 수사 경과에 따라 민주당 내 금품수수 의원들에 대한 전방위 수사로 번질 가능성이 나옵니다. 특히 압수수색 대상에 보좌관 등이 포함된 송 전 대표로도 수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OBS 뉴스 이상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다음 달 초 차기 원내 사령탑을 선출하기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오비에스는 원내대표 후보자들을 만나 이야기를 듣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먼저 오늘은 이원욱 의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화성을 지역 출신의 이원욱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원내대표 출마의 변부터 듣겠습니다.
뭐 당연히 총선 승리의 견인차가 되고자 함입니다. 어, 민주당에서 최근에 이재명 대표가 어, 이제 민주당 지도체제 개편을 시작을 하고 일부 개편들이 진행됐습니다. 이른바 비명계 송갑석 의원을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지정하는 등 개편이 있었는데요. 어, 아직까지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조금 더 균형적 모습, 어, 통합적 모습이 완성돼야 된다라고 하는 의원들의 요구사항이 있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원욱이 에, 원내대표가 되어 민주당의 균형적인 통합 지도부가 완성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마도, 어, 그 이, 이원욱과 함께 이재명과 함께하는 민주당은 굉장히 균형 잡힌 모습으로 국민들한테 안정을 주는, 신뢰를 주는 그, 그러한 지도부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예. 자, 비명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내 의원들은 이런 구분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민주당을 지지하는 많은 분들의 입장에서는 자치 통합보다는 분열에 빠질 수 있지 않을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뭐, 어, 터무니없는 얘기죠. 오히려 밖에 있을 때 그 분열이 간, 가, 아, 갈등, 분열, 아니, 뭐, 터무, 터무니없는 얘기죠. 오히려 밖에 있을 때 분열과 갈등이 더 증폭되지 않겠습니까? 안에 들어가면은 매일매일 순간순간 모든 사안에 대해서 토론하고 그 합의를 하면서 진행을 할 텐데 거기서 갈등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얘기고요. 특히나 제가, 어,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습, 정치하면서 보여줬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어, 사회적 대타협, 대화와, 어, 타협을 중요시하는 정치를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아는 많은 의원들은 아마 지도부에 들어가면은 오히려 균형 잡힌 모습으로 지도부를 안정시키는데 훨씬 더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어, 생각들을 에, 저에게 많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최대 과제는 당연히 내년 총선의 승리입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언론이나 여당을 통해서 계속해서 언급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대표의 향후 거취 어때야 한다고 보십니까?
문제는 <clears throat> 그 검찰이 반부패 수사 일 부, 삼 부, 그리고, 어, 수원지검까지 동원해서 백 명이 넘는 검찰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많은 검찰들이 일 년 이상, 어, 진행을 해온 수사 결과치고는 너무나 보잘것없습니다. 아무런 물증조차 밝혀내고 있지 못한 것이 지금의 현실 아닌가 싶고요. 어, 그러니, 어, 이재명 대표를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여전히, 어, 국민들 사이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현실이고요. 어, 다만, 어, 그 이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서는 사실 조금 더 진행을 지켜봐야 될 문제인데, 어, 이재명 대표 스스로가 얘기를 해왔습니다. 총선 승리에 모든 것을 걸겠다. 총선 승리를 위해서라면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아마 거기에는 스스로가, 어, 모든 그 대표직을 비롯한 모든 것을 에, 고민할 수, 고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 않는가 싶고요. 어, 이재명, 음, 없는 민주당, 이재명을 몰-, 몰아내는 민주당으로서는 사실 민주당의 지지, 강력한 지지층이 이재명, 민주당을 지지를 철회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그것 또한 굉장히 조심스러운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며칠 전 초선의 오영환 의원이 본연의 직업인 소방관으로 돌아가겠다. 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뭐 러시라는 단어까지 등장했는데 삼 선 이상 출마 제한, 삼팔육 체제는 물러나야 된다. 이런 주장까지 나옵니다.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이른바 삼팔육 기득권 정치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국민적 비판이 많이 있어왔던 것 또한 사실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하고 있고요. 다만 어, 그것을 해결하는 데 있어가지고 우리가 어떠한 경로를 밟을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자칫 어, 인위적 그 가이드라인을 갖고 모든 의원들은 하지 마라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기득권을 양성할 수 있는, 그리고 갈등을 양산할 수 있는 그러한 방안이 되지 않을까 싶고, 개인적 결단들이 아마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어, 삼팔육의 가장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우상호 의원은 이미 일 년 전에 불출마를 선언하고 어, 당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선당후사의 정신을 보여주고 있지 않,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들이 아마도 어, 다음 총선을 앞두고 여러 군데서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민주당 또 다른 악재가 불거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 이 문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음, 제이티비씨의 보도가 굉장히 구체적이고 어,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당혹스러운 문제입니다. 앞으로 진, 이제, 이제 수사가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가를 좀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요. 그 수사 결과에 따라서 어, 민주당이 어, 변화하고 국민들한테 사랑받는, 음, 신뢰받는 정당으로 만들기 위한 방안들이 무엇인가를 우리 제가 원내대표 지도부가 된다면 어, 다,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지도부와 긴밀히 상의하면서 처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당내 잡음 없는 멋진 승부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원욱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최근 우리 당의 지난 전당대회와 관련해서 불미스러운 의혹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사안의 전모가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지금까지의 상황을 볼 때 당으로서 입장 표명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저희 민주당은 이번 사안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당 대표로서 깊이 사과드립니다.
당은 정확한 사실규명과 빠른 사태 수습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송영길 전 대표의 조기 귀국을 요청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이번 사안은 당이 사실 규명을 하기에는 한계가 뚜렷합니다. 그래서 수사기관에 정치적 고려가 배제된 신속하고 공정한 수사를 요청합니다. 저희 민주당은 확인된 사실관계에 따라서 그에 상응하는 책임과 조치를 다할 것이고, 이번 사안을 심기일전의 계기로 삼아서 근본적인 재발 방지 대책도 확실하게 마련하겠습니다. 민주공화정을 무한 책임져야 할 대한민국의 공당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실망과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전당대회 과정에서 불거진 돈봉투 의혹 관련 검찰은 사실관계 확인에 주력하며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도 소환해 조사하는 등 주요 인물들 소환도 곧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호 기자입니다.
검찰은 돈봉투 전달 과정과 수수자 확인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의 진술과 휴대전화 녹음 파일 등 상당한 증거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오늘 수감 중인 이 전 부총장도 불러 조사했습니다. 보강 수사를 위해 앞서 부른 강래구 한국감사협회장은 추가 소환을 검토 중입니다. 강 회장이 혐의를 부인하는 것으로 전해져 구속영장 청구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돈봉투 전달 과정 등에 관여한 의혹이 있는 송영길 전 대표 보좌관도 소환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검찰은 이 전 부총장이 송 전 대표가 강 회장이 돈을 쓴다는 것을 안다고 말한 녹취 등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송 전 대표의 인지 여부에 따라 정당법 위반 혐의 수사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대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당법은 당대표 경선에서 금품을 주거나 받으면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육백만 원 이하 벌금을, 지시할 경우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편 검찰은 민주당 측이 정치적 수사를 거론한 데 대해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이 전 부총장 수사 중 발견된 증거를 단서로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일말의 정치적 고려가 없다며 언론에 보도된 녹취는 검찰이 제공한 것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또 앞으로 수사를 신속 공정하게 진행할 것이라며 민주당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OBS 뉴스 이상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핵심 피의자인 강래구 한국감사협회장을 다시 소환했습니다. 검찰은 강 회장 구속영장 청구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호 기자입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당시 돈봉투 살포를 주도했다는 의혹을 받는 강래구 한국감사협회장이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재소환됐습니다. 일 차 소환 이후 사흘 만입니다. 검찰은 강 회장을 상대로 자금 조성과 전달 경위 등을 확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강 회장은 돈봉투 구천사백만 원 중 팔천만 원을 지인을 통해 조성한 혐의를 받습니다. 압수수색 영장에는 윤관석 의원 지시에 따라 강 회장이 육천만 원을 마련했고 이 돈이 윤 의원에게 전달돼 두 차례 걸쳐 민주당 의원 십여 명에게 건네진 것으로 적시됐습니다. 지역 캠프 직원들에게 돈봉투를 전달하자고 제안해 삼천사백만 원을 조성하고 전달한 과정에 관여한 혐의도 있습니다. 강 회장은 혐의를 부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 회장에게 전달받은 돈을 지역 상황실장에게 배부한 의혹을 받는 허모 서울 강북구 의원도 그런 적이 없다며 부인하는 입장입니다. 검찰은 강 회장이 혐의를 부인하는 데다 핵심 증거인 녹취 파일이 공개돼 피의자들 간 증거인멸 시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강 회장의 구속영장 청구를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강 회장 신병 처리 후에는 윤 의원과 이성만 의원, 송영길 전 대표 보좌관 등을 소환해 공여자 조사를 마무리하고 송 전 대표와 수수자 수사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OBS 뉴스 이상호입니다.